Morning, everyone. It's Monday. It's Monday today.
Monday?
응.
맞네.
응.
어, 그러네.
응. The start of this week. Okay. Have you guys had great weekend?
Yeah.
You were busy, right?
Yeah.
응. 자, 아, 주말이 가고 또 월요일이 왔지만 우리는 힘을 내서 또 성경을 암송을 하면서 그냥 월요병을 없애는 방법은 그냥 무시하는 거야. 이 월요일이라는 사실조차 잊어.
음.
응? 그냥 거기 굴복하면 일요일 하지 말고 그냥 힘을 내는 거죠. 늘상 그랬던, 그랬던 듯 또 오늘 하루도 성경을 암송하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음.
그 기억나십니까? 지난 시간 했던 거 이십오 절.
음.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었죠.
네.
기억나요?
네.
두려움 없어도 돼. 갑작스러운 재앙이. 이거 기억나요? 해볼까?
Have no fear of sudden disaster or of the ruin that overtakes the wicked.
한번 한번 해볼까? 더 주고.
Have no fear of sudden disaster
or of the ruin that overtakes the wicked. 약간 불완전한데 주말이라 또 까먹었을 수 있어요. 그럼 한 번을 더 하면 되겠지. 저쪽 보고. Have no fear. 시작.
Have no of sudden disaster or
fear of 뭐해? Or of the
of the ruin overtakes
ruin over that. Yeah, yeah. Ruin that overtakes. 주격관대 나왔잖아.
ruin that overtakes the wicked.
어, 자꾸 까먹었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봐.
Have
Have no fear of sudden disaster or of the ruin that overtakes the wicked.
or of the ruin
까먹은 사람들은, 우리 건이처럼 까먹은 사람들은 계속 반복 좀 더 해주세요. 알았죠? 주말이 지나서 또 까먹었을 수 있으니까, 그치? 우리가 그래도 한 절씩만큼은 예습 복습, 예습 복습 이렇게, 뭐, 이렇게 하듯이 복습을 꼭 하고 다음 걸 넘어가야지만, 응? 또 의미가 있게 되잖아.
음.
특히나 오늘은 이십오 절을 안 하고는 연결이 안 돼요. 기억나잖아. 그 for로 시작하는 문장은 다 뭐가 돼, 뒤에가. 응? for이 어떤 의미로 쓰인다고 했죠? 접속사로?
그래서?
아니.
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because의 의미를 쓴다고 했잖아.
응.
그럼 이십오 절의 내용이 연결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어? 그리고 악인한테나 오는 그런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잖아. 그치? 잠 푹 자고 이렇게 나왔잖아.
응.
근데 for 그 이유가 나와주는 거야. 오늘 되게 약간 드라마에서 막 그 짜릿짜릿한 그런, 어? 막 반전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아, 두려워하지 마. 그러면은 우리가 두려운데 어떻게 안 두려워해 이러잖아.
응.
근데 왜 안 두려워도 되는지 그 말씀이 나오는 거지, 오늘. 그죠? 자, 봐봐. 오늘 한글 성경 한번 읽어줘 볼까요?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니라. 의지할 이시니라. 잘못 쓴 거 아니야?
의지할 이 신이라. 응. 의지할 이.
아, 의지할 이 신이라.
응. 의지할 이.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니.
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괜히 막 틀렸을까 봐 걱정되잖아. 혹시라도 내가 그 이 소중한 말씀을 틀리면 안 되니까 혹시라도 한번 볼게.
와우.
봐봐, 맞잖아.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신이라. 의지할 사람이라는 거죠.
완전
사람이 아니네, 그치?
예.
이가 보통은 사람인데 여기는 의지할 대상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그죠?
음,
대저 여호와께서는 내가 의지할 대상이니라. 그런 의미잖아. 그치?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어, 요 말씀은 어떻게 보면 앞에랑도 비슷하긴 하네. 그치? 그 발에 거치지 않게 해- 해주신다고 막 그런 말씀이 있었잖아. 그치?
음, 네.
기억나요? 기억나요? 응? 거기 삼 장에 보면은 그 이십삼 절에 나왔잖아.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랑 좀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한글 성경은. 근데 영어 성경은 조금 다른 또 어, 구문이 나오니까 한번 같이 해볼게. 오늘 있잖아. 오늘 하는 거는 진짜 약간 어, 독해 수업 하듯이 해보려고. 왜냐면 내용이 내용은 뭐 비슷비슷하거든. 근데 구문이 또 색다른 구문이 나와요. 이거 배워두면 너무 좋을 만한 구문이 나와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잠깐만.
음, 잠깐 재정비를 다시 한번 하고 왔습니다.
예.
더 제대로 해보기 위해서. 그러면 일단 하나씩 꼼꼼히 살펴볼게요. for이 이렇게 문장 처음에 나와가지고 보면 the Lord가 주어고 will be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뭐 여호와께서 주님께서 will be 되어줄 것이다. Your confidence.
너의 자신감.
음, 이 말 너무 멋있지 않니? 이 말 자체가 여기가 일단 끊는 거야.
음,
그랬을 때 문장의 형태가 다 완벽하게 나왔잖아.
음.
그럴 때 이렇게 앞에 붙는 거를 응?
선행사?
아니, 접속사.
아,
그래서 이게 because의 의미가 된다니까? 뭐뭐 때문에. 그지? 그런 의미로 쓰일 수 있어요. For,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지금 이십오 절이랑 연결된다고 해야 말이 돼. 왜냐하면 봐봐. 두려워하지 마. 이런 거잖아. 그치? 응?
응,
두려워하지 마라. 어? 그리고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마. 왜냐하면 우선은 뭐야? 첫 번째로는 뭐야? The Lord가 will be your confidence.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bless you. Come back. 음. 네. Sneeze를 겁나 했어요. 그치? For the Lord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will be 되어 주실 거니까. Your confidence. Confidence는 그때도 얘기했지. 그 편의점 가면은 그 음료 있어요. 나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음. 나도.
음. 오늘 한번 먹어보러 갈까?
음,
Confidence. Confidence 그 갈색 병에 약간 노란 라벨 붙어가지고 confidence 이렇게.
무슨 의미지?
모르겠어. 아무튼 편의점에서 파는 음료라고 있어. 이렇게 병에 갈색 병.
최근에 본 적 없는
Confidence 이게 자신감이야. 그치? 자신감이라는 뜻이거든. 명사로. Confidence. 명, 형용사는 난 자신감이 있을 거면 I am confident 쓰면 되고 이게 하나님께서 너의 자신감이 되어줄 것이다.
Confident.
이런 거 너무 필요할 때 있잖아. 우리가 막 되게 위축될 때가 많잖아. 솔직히 비교도 될 수도 있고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고 되게 막 좌절스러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닥치는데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쫄보처럼 이렇게 쫄아 있지 말고 우리는 이제 성경을 읽었잖아. 그리고 여기에 딱 나왔잖아. 이 말씀을 믿으란 말이야. 어? 너 엄마 없고 아빠 없고 어? 의지할 데 없는 상황에서 거기에다가 뭔가 자신감 막 떨어지고 막 이럴 때 막 되게 위축될 때 있잖아. 쫄보가 될 때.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지 못한 내 모습이 될 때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해. 알았지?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오케이? 근데 항상 성경은 그거를 믿는 사람한테만 사실인 거야. 이해가? 그러니까 그냥 뭐 성경 암송했어 하고 끝하지 말고 어? 이 말씀을 믿으면 되잖아. 그러면 진짜 하나님께서 너의 자신감이 되어 주신다니까? 얼마나 소중한 말씀이니, 그치? 그러니까 두려워할 게 없는 거야. 너도 사실은 그 인간적인 진짜 엄마 아빠만 있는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걱정할 게 없어, 그치? 뭐 지금 누가 뭐 빚쟁이가 널 쫓아올 거야? 아니면은 뭐 악당이 널 쫓아와서 막 죽이려고 할 거야? 그런 거 없잖아. 봐봐, 발 뻗고 잘 자잖아, 이 앞에 절처럼. 그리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 이유를 얘기해 주시는 거야. 아무 이유 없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악인의 하나님이 아닌 거지. 이 악인한테만 찾아오는, 악인을 덮치는 그런 멸망 두려워하지 마. 응? 갑자기 찾아오는 대재앙 두려워할 필요 없어. 라고 하시는 거야. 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너의 자신감이 되어줄 거니까. 얼마나 소중한 말씀이니, 그치?
네.
그렇잖아. 너도 진짜 생각을 해. 그러니까 왜 사람이 의지할 때가 진짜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한글 성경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직역을 우리는 하잖아, 영어. 그랬을 때는 주님께서, 여호와께서 너의 자신감이 되어주실 거기 때문에 라고 나왔는데 한글 성경으로 뭐라고 돼 있죠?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니라.
응. 그치? 이게 같은 말이라는 거야. 자신감이, 너의 자신감이 되어준다는 거는 그게 뭔 말이지? 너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는데, 어? 너의 자신감이 되어주실 분인데 뭘 걱정해, 거나. 그치? 응?
음.
그건 거야. 솔직히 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걱정해야 돼. 그치? 못된 놈들은 걱정해야 돼. 발 뻗고 잠도 못 자요. 그치? 응?
음.
가해자들. 이해가요? 나쁜 놈들. 결국 그들은 다, 어? 벌을 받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 거지. 내가 못된 짓 한 걸 지들도 알거든. 그치? 그리고 게다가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의지할 사람이 있을까?
솔직히 엄마가 매번 말하지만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안 돼요. 알지? 나도 너를 못 믿잖아, 어떤 때는. 그러니까 너도 엄마를 못 믿을 때가 있잖아. 그치?
응.
그치? 그러니까 사람들은 서로 백 퍼센트 신뢰라는 건 없어. 하지만 우리는 그럴 때마다 내가 내 자신도 못 믿잖아, 솔직히.
응.
넌 너 네 자신을 믿을 수 있니?
아니.
응? 나도 내 자신을 못 믿어요.
아니.
나도 죄인이고, 나를 죄를, 나도 죄를 짓고, 가끔은 좋은 이유든 나쁜 이유든 너한테 거짓말도 하고, 그치?
응.
그렇잖아. 너는 나한테 거짓말도 많이 했고, 많이 혼났고, 그치? 그렇잖아. 어? 그럴 때마다 <laughs> 의지할 사람은 없어. 근데 하나님께서는 네가 의지를 할 이신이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치? 응?
응.
이신이라. 그러니까 네가 진짜 힘들 때, 너 외동이지. 특히 더 그래요.
응.
형제가 있고 자매가 있으면 의지할 때가 있긴 있어. 그치만 그렇다고 해서 인간적인 혈육이 있다고 해서 항상 의지가 될까? 그것도 아니야. 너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지만 의지가 안 될 때도 있지, 그치? 어? 엄마 아빠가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을 때도 있잖아. 사람들이 다 똑같아요. 우리가 암만 가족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도 의지가 되지. 하지만 정말 결정적으로 내 자신감이 없고 막 두렵고 막 이렇게 걱정되고 할 때는 도움이 안 되는 게 더 많아, 사람들은. 왜냐하면 해줄 수 있는 게 없을 때. 그치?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중에 극단적으로 막 자살까지 선택하고 그런 사람들은 보면 주위에 사람들이 있어, 없어? 있어. 있는데도 사람은 의지가 안 되는 거야. 이해가요?
응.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믿어야 되는 거야. 진짜. 왜냐하면 사람은 한계가 있잖아, 항상. 근데 뭘 했어, 여기? 딱 확신을 주시잖아. 하나님께서는 너의 자신감이 되어 줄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 그럼 그 마음이 얼마나 평안해. 그래, 안 그래?
그래.
어? 너도 만약에 엄마 아빠가 없는 사람이면 보아하면은 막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얼마나 좌절스럽겠어. 그치?
응.
근데 그래, 안 그래?
<clears throat> 안 그래요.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으니까 걱정이 없지. 발 뻗고 잠만 잘 자지, 그치? 걱정, 내신 걱정하고 지금 수행 걱정해야 되는데 발 뻗고 잠만 잘 자지, 그치?
네.
그것도 좀 <laughs> 걱정이 돼. 그런 걱정을 하면 안 되는데 오히려 내가 걱정이 되는데 걱정이 없어 얘는. 근데 그래 게다가 and 또 왜? 왜 때문일까? 어? 어떤 이유 때문에 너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For will. 어? 주어 두 번 쓰기 싫어하는 그 영어의 특징 알죠? 여기가 원래 누가 있어야 되는 거죠?
The Lord.
그쵸? For 어떻게 뭐 명확하게 얘기하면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일 거고 and for the Lord가 빠진 거라 보면 돼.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사실은 두 번 쓰기 싫으니까 요 자리에 어? 이해가요? 요, 요 자리에 얘가 와줘야 되는데 이해가요?
네.
그래서 두 번 쓰기 싫어가지고 여기를 그냥 will만 쓴 거예요. 이해가요? 지금 여기 걸려 있다는 거야. 이 부분이. 됐어요?
음,
깔끔하게 다시. 자, 그러면 주님께서 또 will keep your foot. 일단 너의 발을 지켜주신대.
음,
keep이 유지하고 지키다 이런 뜻까지는 알지.
네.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설명이 조금 필요해서 사실 오늘 펜을 들어봤어. keep 같은 경우는 유지하다, 지키다로 보통은 많이 쓰거든. 응?
네.
아니면 엄마가 너한테 잔소리할 때, 야, 방 좀 치워. 그러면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아? Clean your room 이렇게 안 하고 keep your room clean 이라는 명령문을 써요.
너의 방을 깨끗, 너의 방의 깨끗함을 유지해.
깨끗이 유지하렴. 음, 목적격, 목적격, 아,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 좀 어려운 구문이 나중에 설명해 줄게. 근데 보통은 keep은 어떠어떠하게 유지하다, 지키다 이런 의미로 쓰는데 여기 뒤에 만약에 대상을 뭐 예를 들면 별이라고 해볼까? 별이라는 애가 있으면은 이 별을 from을 딱 써주잖아? From은 원래 뭐뭐로부터지. 그치? 그 다음에 뒤에는 뭐뭐로부터 할 때 동사에 ing를 써줘요. 무조건. 그래서 이 별이라는 애가 이 동사 되는 걸 막아주다라는 의미야. 이해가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곱씹어서 보긴 해야 돼. keep 얘를 지켜주는데 이거 하는 걸로부터 지켜주다. 이런 의미가 돼가지고 의역을 하자면 이 가운데 나온 별이라는 놈이 별이 동사 하는 걸 막다. 이런 의미가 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걸 막, 어, 이거 좀 어려운데? 그러면 조금 다른 예문을 써- 써줘 볼게. 예를 들면, 어, I will keep you from, 내가 널 지켜줄게. I'll keep you from dying. 이런 식으로. 시간이 부족. 아니에요. 아, 너무 지체돼서 그래, 그치? 봐봐, I'll keep you from dying. 이렇게 되잖아. 됐어요?
네.
그러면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근데 뭘로부터? 죽는 걸로부터 지켜줄게. 그러니까 내가 너를 죽지 않게 해줄게. 이런 의미가 되는 거거든. 좀 이해가? 조금 어렵지?
음.
아, 이게 뭐야? 다 뭐야? 그러면 이제 다시 그냥 성경을 한번 이해해 볼게, 그냥. 너의 발이 어떻게 되는 거를 막아주고 지켜준다는 거야. 이 설명이 조금 어려워서 그래요. 근데 snare이 어, 그것도 궁금하게 생겼지.
Snared 되는 걸.
snare 처음 보는 단어네, 거니, 그지? snare이 이렇게 줄 같은 걸로 만든 덫이에요. 덫, 함정. 동물이나 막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애들.
그럼 snared는 그 덫에 걸린.
어, 그치, 그치. 덫이나 함정이나 좀 어려운 말로 뭐 올가미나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snare이 엄마도 좀 찾아봤거든. 그 어원을. 그때 그러니까 줄 이런 거랑 관련된 거래.
음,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그 드럼 중에 이렇게 쬐끄만 드럼을 Snare 드럼이라고 하는 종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줄이라는 뜻에서 파생된 단어거든. 근데 어쨌든 줄로 이렇게 누구를 이렇게 올가매고 또 그런 뜻도 있더라고.
음,
뭐냐면 snare이 덫이나 함정인데 너무 진짜 거의 사람을 속일 정도로 이렇게 너무 매력적인 거 있잖아. 함정 이런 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음,
되게 걸려들고 싶게 생긴 거 있지? 그런 거를 다 snare이라고 해요. 근데 snared 된다는 거는 그 덫에 걸려지는 거지. 그치?
음,
그러니까 발이 발이 걸려 넘어지잖아. 어?
음,
그러면은 발이 지가 넘어지는 게 아니라 넘어져지는 걸로부터 막아져지는 거라서, 음. 그래서 덫에 걸려지는 거를 막아주다. 너무 거창하게 설명했나?
음,
근데 조금 뭔 말인지는 알겠죠?
네,
이 설명이 조금 필요하긴 했어요. Keep이 항상 keep, 내가 keep할게 이렇게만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설명해 줘봤어요. 이거 중학교 뭐 삼 학년, 이 학년도 나오고 고등부 나오는 문법이에요. 구문이에요. 이해가요?
네.
어려운 말로 동명사고요. 어려운 말로 게다가 수동의 내용이라서 수동태가 동명사 형태로 들어간 거. 이런 말을 알아, 아, 그러니까 알아듣는 사람만 알아들었으면 됐고, 그냥 어쨌든 문법이 중요한 건 아니고 내용만.
그건 너무 어려운 구독자 육십 명 중 누군가는
어. 아, 죄송해요. 너무 어려웠다면. 근데 그치만 자꾸 반복해서 들으면 아, 걔가 그건가? 대충 알아들어도 돼요. 그러니까 다 필요 없어. 그럼 다 지울게. 아, 이거 지겨워, 지겨워. 아, 너무 어려웠어. 너무 어려웠어. Keep ing 그냥 요 형태만 조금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Keep 누구? From. 근데 요거는 좀 알았으면 좋겠어. Keep 누구 from ing. 그러면 이 별이 동사하는 걸 막아주다. 이렇게 차라리 외워봐, 외워봐도 돼. 얘 이렇게 못하게 해주다. 이런 의미. 그러니까 만약에 더 어렵다. 그럼 좀 쉽게 이 별이라는 애가 동사하는 걸로부터 뭐뭐로부터 막아주다. 이런 의미로 지켜주다, 막아주다. 이런 의미가 돼서 별이 동사하는 걸 막다. 이런 의미라는 거.
네.
됐어요? 그러면 너의 발이 뭐겠어? 덫에 걸리는 걸 막아주다. 그럼 이제 이해 가지, 그치? 이거를 조금 이해시키기 위해서 설명이 길었는데 한 번쯤 공부해 볼 법해요. 연습도 해보고 예문도 만들어 보고 하세요. 알았죠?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그리고 foot 아니랬죠? Foot, foot.
Foot.
Keep, keep도 keep 이게 아니라 keep.
Keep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Snared. Snared. 이해 가십니까?
네,
그래서 그 이해는 완벽하게 갔지, 문장이.
네,
그것만 하면 돼. 그래서 아, 너무 멋진 성, 성경 구절이에요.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 이시이며, 그지? 의지할 이시니라, 그쵸? 이 이시며, 그쵸? 게다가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실 분이니까. 이해가요? 내 발을 지켜서 걸리지 않게 해주실 거니까, 그니까 걱정 마 하는 말씀이라는 거.
음.
이해 갔어? 그럼 암송해 볼게요. 음, 드디어 시작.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그치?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For the Lord Confidence. 명확하게 발음해 주세요. 천천히. For the Lord be your confidence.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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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onfidence
Confidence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Being 아니에요. Being. Being 할 때는 be니까 윗입술 아랫입술 붙죠, 그죠?
Being.
Keep your foot from from 일음절로 해요.
Keep your foot from from from
Fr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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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 그치? Being snared, snared.
from being snared.
그죠? 자, 그러면 세 번 더 해봐. 안 보고 할 수 있겠어? 시작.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이게 두 개 연결된 걸 꼭 아셔야 돼요. 문장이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시작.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좀 어렵지만 되어지는 걸. 발이 자기가 덫을 걸진 않잖아. 그 차이가 있거든, 영어는. 우리는 그런 것까지 고민 안 해도 되는데 snaring을 그냥 쓰잖아? 그러면 그 발이 지가 덫을 걸고 다니는 거를 막아준다는 의미 말이 안 되거든, 영어로. 그러니까 발이 걸려져 넘어져 지는, 덫에 걸려져 지는 것을 막아주는 거기 때문에 be 피피 형태가 필요해요. 그 내용을 넣어주려고 이 문법 형태를 쓰는 거 어려워하지 마세요. 알았죠? 되어지는 걸 막아준다는 거. 발이 덫에 걸려져 지는 것을 막아줄 것이니까. 시작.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being, 그죠? Being snared 잊지 마세요. Being snared. 오늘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어. 특히나 문법적인 게 조금 들어가서 그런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요. 문법이 아 문법 너무 어려워 싫어 할 수 있겠지만 거꾸로 말하면 얘네들은 문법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내용적으로 지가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는 걸 말해야 되기 때문에 수동의 형태를 넣어주는 것뿐이에요. 지가 하는 게 아니라 발이 지가 어떻게 덫을 걸고 다녀. 덫에 걸려지는 것이지, 그치? 그러니까 from being snared, from being snared. 여기 어려우니까 여기 뒤에 따로 연습도 많이 해줘야 돼. From being snared. 뭐라고요?
From being sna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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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려운 부분일수록 연습을 따로 뜯어서 좀 연습 많이 해주세요. 오케이? 그래서 for the Lord 생각하면서 기계적으로 하지 말고 시작. For the Lord 해볼까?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will 또 천천히 will will부터 나와요.
will your foot from being snared.
Will keep your from 다시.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foot from being snared.
foot 발, 발 foot 이렇게 덫에 걸리는 걸 막아준다는 말씀입니다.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For the Lord will be your confidence and will keep your foot from being snared. 딱 두 문장 연결된 건데 결코 쉽진 않지만 결코 또 못할 만큼은 아니라는 거. 그지?
네.
이해가요? 너무 좋은 말씀이지, 그치? 이 내용을 정말 새겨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은혜로운 구문이에요. 우리 진짜 정말 두렵고 막 걱정하고 하는 거 하지 마라. 왜냐? 하나님께서 너의 자신감이 되어 주실 것이고, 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가 덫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항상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치?
네.
엄마 그 얘기했잖아. 너 아기 때 엄마가 손 붙들고 다니면서 절대 안 넘어지게 따라다녔다고.
응.
넌 넘어진 적이 없었어, 그럴 때. 근데 엄마 손을 놓치는 순간 넘어지지, 그치? 마찬가지야. 하나님 손을 놓는 순간에 우리가 넘어질 수 있으니까 걱정하겠죠. 그렇지만 하나님 손을 꼭 붙들고 지혜를 갖고 장착할수록 우리는, 그죠? 덫에 걸려 넘어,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응.
오늘도 이 소중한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진짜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길 어, 또 기도해 보겠습니다. Have a great day.